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머리가 보이시죠? 그지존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웬만하면 안 자르고 버틸라 그랬는데 어떻게 자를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들어가서 원장님이랑 상의해보고 자르겠습니다. 가시죠. 머리를 잘랐습니다. 이 상태가 괜찮은데 오랫동안 유지가 안 돼요. <laughs> 지금 한 달 반? 거의 두 달쯤 돼서 자른 건데, 네, 이 상태를 좀 유지해 보겠습니다. 배고프다. 밥 먹으러 갈게요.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집에 어머니가 짜장을 해놓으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돈가스를 시장에서 사가겠습니다. 시장 이름이 이쪽에 있네. 그럼 들어가 볼게요. 돈가스 따뜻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런 시장 너무 좋아. 꽈배기 같은 것도 있으면 하나 사 먹으면 좋은데. 아, 제가 이쪽에서 온 것 같아요. 없어? 돈가스 없어? 미친. 대박. 돈가스집이 없어요. 시장에 돈가스집 없는 게 말이 되나? 분식집. 진짜 없네. 없어. 망했네. 실패입니다. 돈가스집이 없어요.
시장에 돈가스는 어떻잖아요. 근데 아까 분식점에 피카츄 돈가스 있었거든요. 그거로 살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피카츄 돈가스 얼마예요?
1,500원이요.
두 개 주세요.
예. 양념해서 싸드릴까요?
어떤 양념이에요?
안 잡숴 보셨구나.
아, 오랜만이라 애기 때 먹고 케찹.
<laughs> 그거요, 양념.
아, 그 뭐지? 꼬치 양념 같은 거구나.
예, 옛날에 먹었던 그냥 그거요.
네, 해주세요. 예, 네, 해주세요. 네. 어머니 집에 왔습니다. 짜장 먹으러요. 코 시려, 코 시려. 아, 진짜 들고 오느라고 손도 시렵고. 밥을 차려올게요. 집 짜장. 맛있겠죠? 좀 먹어볼까? 흘렸네. 그거 한 숟가락 먹는 걸 흘렸네. 나만 흘린 게 아니구나. 엄니도 흘렸네. 엄니도 흘린 자국이 있어요. 여기다가 먹어야지. 여기다가 먹을 거예요. 짠. <laughs> 먹어볼까? 어제 계란말이 남은 거랑 이거는 짜장밥 위에 돈가스 덮밥처럼 피카츄 돈가스, 이게 한 입 먹었죠 제가. 피카스 돈가스 덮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실은 김치를 어떤 거 먹어야 되는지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되거든요. 지금 수상한 게 두 개가 있어요, 김치가. <laughs> 아, 근데 어머니 일하시는 중이라.
그냥 요렇게만 먹겠습니다. 제가 의심이 많아서 그냥 아무거나 먹진 않거든요. 김치를. 특히 어머님 냉장고에서는 확인을 하고 먹어야 돼요. 제가 새벽에 <clears throat> 보리차인 줄 알고 꺼내 먹었다가 매실액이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맛있다. 피카츄 돈가스 1,500원이에요. <laughs> 아, 시장에 돈가스가 있었으면 완벽했는데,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머리 깎고 집에 들어오면서 <clears throat> 버스 정거장 원래 집 앞 말고 한 정거장 전에 내리면 파리바게뜨에서 있는 상품권도 쓰고 시장 가서 돈가스도 사면 되겠다. 아, 천재인가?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장에 돈가스가 없을 줄이야. 지금 고양이 소리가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들어오는 소리 듣고 고양이가 찾아왔어요. <laughs> 여기 밖에서 야옹야옹 하는데 일단 저부터 먹겠습니다. 짜장 좀 더 퍼와야지. 피카츄 돈가스를 하나 더 먹겠습니다. 사왔을 때 먹어야 돼요. 짜잔. <clears throat> 발라져 있는 양념은 새콤달콤 양념인데 그 떡꼬치 양념 있죠? 그 양념이랑 비슷해요.
양이 줄었나? 너무 배고플 때 먹어서 그런가? 너무 배고프다가 먹어서 그런가요? 포만감이 훨씬 빨리 오는 것 같아. 어쨌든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저는 요거 설거지 해놓고 뒷정리 좀 하고 내려갈게요. 안녕. 간식 줄까? 가자. 간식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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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와, 나와, 일로 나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일로. 그렇지. 잘한다. 안 돼. 너네 내가 또 문 열면 잽싸게 들어가려고 그러지. 안 돼, 안 돼. 안 돼요. 여기, 여기. 줄 거야. 이거 양펀치 때리려고 그러지 너. 일로와, 노랑이. 이 뽕구. 노랑이 여기. 알았어, 알았어. 응, 아야. 얘가 이제 두 발로 일어나네. 얘네가 너무 급하게 먹어서 조금 쉬어야 돼요. 캑캑거리더라고. 기다려. 노랑이. 마지막, 마지막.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여기.
얘도 끝. 많이 줬어 너네. <clears throat> 끝. 간식 끝. <clears throat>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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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없어, 없어. 너무 똥꼬는 안 돼. 똥이도. 똥꼬 안 돼. 쌍궁둥이 팡팡.